아, 헤엄친다. <laughs> 알로 항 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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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.
헤엄치는 거.
아, 나 오늘 27 한 판만 하자 진짜로. 나 하딩 이거 온 거 보고 좀 정신 약간 돌아온 거 같거든? 조랄해도 안 빡칠 것 같아. 바로 루인스 가자. 왼쪽 기계 사키라. 조랄해도 안 빡침. 빡칠 이유가 왜 빡쳐? 게임인데 왜 빡쳐?
나도. 나 보는 방향. 60쪽 지하.
들어왔어.
아, 한 방에 안 죽어. 적배준인데.
따까따까따까따까따. 뭐 먹니? 제마야? 지금 월드콘?
월드콘.
콩님 알랑? 메드키님 안녕하세요. 알롱. 아, 어? 운영자님이세요? 설마 내 방에. 에이, 린스 가자.
어, 진짜다.
설마.
진짠데?
진짜라고요?
진짠데요?
진짜예요?
진짜입니다.
에?
헐, 진짜가 나타났다. 대박.
어? 나 못 믿겠는데? <laughs> 아니 어떻게? 어떻게요? 아이고 알겠습니다. 영자님. 아이고, 알겠습니다. 오, 아이고 안녕하세요.
진짜 캐리다. 한 팀.
어, 뭐야. 아, 나 낙하산 조졌다. 잠깐만.
나 총 없는데?
저 낙하산 조졌으니까. 옥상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. 글로 간다요.
아, 반대로 갈게. 폭 하나 깎게.
어, 날아갔어. 뭐야. 왼쪽으로 날아갔어, 시체.
개라 모르겠다. 아이고 안녕하세요. 아이고 영자님, 아이고 반갑습니다. 아이고 이 누추한 방송에. 아이고 안녕하세요. 어, 메디킷이다. 네. 그리고 어디 내렸는지 나 정보 아예 없음. 흥분 상태 지금.
나도.
하딘까지 왔는데 극도의 흥분 상태.
해집이래.
왼쪽 좀 털렸어. 기역자 열려있다.
아, 왼쪽 나갔다. 나 봤다요. 얘가. 한 대.
쏴. 나 각 안 나와. 계속 도깨 그냥.
1독에 1조끼 한 대. 기역자 쪽으로 갔어.
한 명 선착장.
선착장 하나 있어. 그 기절이고 기억 그 기절이고 안 보이는 중.
기절이지? 필드 나왔다, 나왔다.
나이스.
사라졌다, 사라졌다. 내 덕분에 풀 케어하네.
아 맞아, 그 메디키님, 영자님 지금 계세요? 나 진짜 여쭙고 싶은 거 진짜 있었는데 지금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? 진지하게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. 어? 가셨나? 나 왜 십몇 킬하고 막 진짜 내가 봐도 핵냄새 날 것 같은 플레이가 나왔었는데도 정지 한 번을 안 당하는지, 혹시라도 화이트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건지. 와, 딱 멘탈 딱 터져 있는데 딱 오셨어. 와, 케어 쌉 가능. 진짜 메디킷이다.
<laughs>
와, 리얼로. 아니, 나는 근데 진짜 나를 케어할 수 있는 사람을 거의 난 못 봤어. 진짜 나도 좀 겁나 특이한 게 내가 막 이성이 나가 있잖아? 그러면은 진짜 가만히 아무 말 없이 하다 보면 또 지 혼자 풀림. 아, 난 진짜 설마 설마 했거든.
나도
진짜 안 믿고 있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진짜라 그래가지고. 대박 대박.
왼쪽에 사람 뛴다. 나왔다. 필드 뛴다 이제. 보이지?
왼쪽 어디? 아, 왼쪽이라 그래가지고.
미안, 오른쪽이구나.
왼쪽, <laughs> 나 왼쪽 씨. <laughs>
아우, 바보 바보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둘이었어, 둘.
나 쏘는 거 식생인데 쏘고 막 그런다?
담벼락.
나 케어 중, 풀도핑 중.
아니 이거 다 바위 때문에 안 맞네?
담벼락 안에 있지? 집 안에. 집 쪽에.
어.
안 보여.
왜 왼쪽이라 했을까 내가?
왼쪽으로 뛴다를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약간.
아 맞아, 왼쪽으로 뛴단데. 제가 총만 안 들었으면은 좀 더 침착한 브리핑이 됐을 텐데 갑자기 총 들어가지고 본 줄 알았네.
가네? 파이난 능선으로? 기절한 거지? 아니구나. 갈게.
1분 20초.
오케이.
쌉 가능.
삽가능.
밖에 보인다. 담벼락에 있거든.
<clears throat>
우리 쪽 담벼락. 원이지. 아우 씨 아까워.
피. 나 쏘던.
아 양각 에바지. 이쪽에 있거든. 한 명. 이번 핑.
씨.
아무. 어. 쟤 싸우는 중. 오오오 오면 살려, 오면 살려.
너가 쏘는 게 겹치는 건 줄 알았어.
집 왼쪽.
그래?
나왔다. 삼조끼.
찾았어.
예, 둘, 어.
기다려, 엄폐해봐.
엄폐하자.
끝. 요시.
아니, 쟤 뭐야. 나쏜 거야, 이거. 완전 그냥 바본데. 그냥 어그로 끌게.
어.
와, 죽을 뻔했다 이거. 나 medikit 이번 판 안 먹을 거임. Medikit 지킬 거임. 차는 있거든? 근데 차 타면은 엄청난 손해를 잃을 것 같아. 손해를 볼 것 같아.
나는 내가 타야겠네, 차를.
넌 타야겠다. 내 핑에 있어, 내 핑 쪽에. 이거 여의도로 수영해가지고. 난 안 탈 거야.
나는 수영하고 싶지가 않아. 나는 차 타고 쭉 지를 거야. 어떻게 생각해?
나 다리 밑으로 갈 건데? 어떻게 생각하네?
어, 나쁘지 않다 생각해.
아, 자기장 밖에서 오지게 싸웠네 우리. 여의도는 쳐다도 안 볼걸? 여기? 수영할 거?
어허.
나 언덕집 갈래 그냥.
거기 그 왼쪽에서 나 쐈는데.
쟤도 어차피 가야 됐어서 우리 신경 안 쓸 것 같아.
어씨, 같이 가려고 일로 왔구만. 불편하네.
<laughs> 그럴 수 있어. 괜찮아. 미안하진 않지만 괜찮아.
아니, 같은 루트로 가려고 왔구만. 어, 씨, 나 버려졌어.
<laughs> 호숫가 능선 오지게 싸우는 중.
우리 빼고 사생.
건너자. 다리 간다. 와, 자기장.
저기 한 두 명이 싸우고 있지? 헤엄에서 건널 거 아니죠?
아니야, 나 다리 갈 거야, 다리.
여기서 잠궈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그냥 갈래. 움직여야 되는 거 귀찮아서. 오게 만들래 그냥. 나는 그럴 거야. 스파게티 개 먹고 싶어 지금. 참는 중. 엄청나게 참는 중.
아예 꼭대기 돌 뛴다.
확인했어 어딘지. 호숫가로 내려가서 뛴다. 다시 올라왔다. 계속 뛰는 중 쟤네.
하나 뒤, 일자 뒤, 하나 기절. 끝.
뛰부래.
라스트 하나. 집에 있는 애지?
나 그러면 스파게티 좀 먹을게. 와, 다리 엔딩이네. 야, 다리까지 오게 해볼래 그냥?
나 그럼 여기 트럭에 있을래 그럼.
어떻게 다리 엔딩이 뜨냐?
그래? 나 트럭 좀 봐.
나 박스 뒤.
응. 일로 갈라나?
그냥 쏘는 거. 나왔다. 집에서 나오는 중.
아무
막 쏘는 거.
<laughs> 얘 다리 밑에 잘퍽잘퍽 헤엄친다.
다음 자기장은 <laughs> 씨.
저기 가면 어떻게 이겨?
에이.
나 구상도 9개나 있어. 만약에 이게 구상 싸움 돼도 이겼어.
아, 나 내려갈 거야. 까꿍. 여기까지 설마 지나갔나? 여기 옆으로? 아니겠지?
거기서 어떻게 지나가노?
난 내려갈 거야. 너 위에 있어. 너가 내가 내려갈게.
응?
아, 헤엄친다. <laughs> 알로항.
<laughs> 헤엄치는 목숨.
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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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항. 알로항.
어디로 올라가서 쏠라고? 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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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 시원하네요. 총 쏘러 간다. 총 쏘러 간다. 못 가노 아파서. 임마 어디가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.
형이 따라다니고 있어?
어 붙어있어. 예. <laughs>
공성?
나 있는데 딱 있어. 에이 아저씨 안녕하세요. 마이크 좀, 마이크 좀 아저씨. 물에 들어간다. 숨차. 안녕하세요. 나가신 거 아니죠? 반갑습니다 아저씨. 스파게티 좀 먹을게요. 자기장 오네. 스파게티 한입 하실래요? Do you want the spaghetti? 아! <laughs> 바이. 밀치지 마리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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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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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 나가 임마. 네가 먼저 맞아. 나 먼저 안 맞아. 네가 먼저 맞아. 호호! 하하! 바이바이. GG's. 아, 안 죽었다. <laughs> 개꿀. 메드키님의 버프였다.